안녕하세요, 수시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26.22 정기점검 패치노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충무공 이벤트 당시 오류로 불편함을 드린 데에 대한 보상으로 일시 적용을 했답니다. 일주일 동안, 일주일이 아니죠. 5일 동안 이제 5월 15일부터 19일까지 추경 30%를 준다고 합니다. 어린이날 좀 추경 좀 주지. 이거 조금 아깝네요. 아무튼 스승의 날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리고 이제 짜장면 없어졌고요. 충무공 이벤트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181차 공성리그전 군주데이 때 신청하고요. 그 다음 화요일부터 리그전이 시작됩니다. 공성리그 참여하시려는 마을분들은 확인하시고요. 군주데이가 13일 토요일날 있습니다. 세종서버는 당연히 리본 달 겁니다. 그리고 리본 기부해주신 분도 있는데요. 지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겠습니다. 5월 로즈데이 고백템이요. 로즈데이 관련품으로 바뀌었으니까요. 고백템 확인하시고요. 장미 화분으로 고백하시면 됩니다. 출석 체크, 행운목 VIP 교환 횟수가 초기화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소환영웅 영혼 강화 단계가 확장됐는데요. 언년이 이사부 대길이가 50에서 60으로요. 미실이 어사 방문, 미실이랑 저기 명량이 순신이 60에서 70으로, 그리고 나머지가 70에서 80으로 증가했습니다. 사실 70에서 80 증가한 거는요, 딱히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80을 찍으려면 360렙이 돼야 되는데, 그게 좀 거의 지금은 불가능, 아직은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예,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데, 미실이랑 명량이 70강이 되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얘네는 인형도 싸고, 그리고 340 이상이 꽤나 많이 풀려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명량이랑 미실이가 약간 상향을 먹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돈 없는 분들 진짜 가성비로 쓰기 정말 좋습니다. 추경 10% 포기하고 쓰기에는 딱 좋은 물리 공격 하시는데, 그리고 초반 캐릭터들 기르는 데는 아주 좋은 녀석이 될 것 같습니다. 명량이랑 미실이 가격이 좀 떨어진다 싶었는데 다시 오를 것 같아요. 340 이상이. 그리고 이제 미션이 개편돼가지고요. 이제 얘네들만 하는 걸 이만큼 늘렸다고 합니다. 이거 군데이 미션 하시는 분들한테 중요한 내용일 것 같아요. 확인하시고요. 군주데이 드랍 역시나 미션 하시는 분들은 이거 들어가서 하시죠. 이것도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구리덱 당근을 주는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제주무역항에서 그 속성탕을 변경했는데요. 이제는 나인이, 경복궁에 있는 나인이 해준다고 합니다. 이제 아로랑 주드는요 삭제했고요. 이제 대신에 경복궁에 있는 교환원 나인이 호패 교환으로 이제 바꿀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요거 보면은 이제 나인을 저기 마을에다가 고용하는 것도 한번 고민해 볼 만합니다. 아마도요. <laughs> 장인들이 적으면 장영실보다는 이거 나인 한 마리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개발자 코멘트, 네, 아큐를 이제 안 쓰기 때문에 이걸 통폐합했다고 하고요. 박시 아이템 삭제 일자가 어표기가 수정됐다고 하고요. 이거 박시 이벤트 되는 동안은 행운목 아마 안 되겠죠? 행운목이 같은 자리에다 하기 때문에 아마 행운목은 이제 23일날, 네, 23일날 재시작 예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장착 무기 외형 미노출, 타 캐릭터 장착 무기 노출되지 않던 무기를 이거, 그리고 제가 제 거 본 캐릭이 네, 이것도 됐네요. 바뀌었네요. 네, 외형 변경도 안 되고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되는 걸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인종 서버 형조판서 우클릭 문제도 수정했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본 캐릭터 저기 그 군주 캐릭터 무기를 죽도로 한번 바꿔봤는데 죽도 외형으로 변경이 안 돼가지고 좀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부분도 수정된 것 같습니다. 이게 다 같이 외형 미노출 문제가 있었던 거네요. 네, 이상 여기까지고요. 요거 아무래도 오늘 이제 제일 큰 건 요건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확인하셔가지고 미시령 명량 쓰시던 분들한테 희소식이고, 340 이상의 미시령 명량 가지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희소식이고, 아마도 이제 초보자분들이 좀 더 정착하기 쉬워지지 않을까, 초보자분들이 계시다면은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웨이요 와이요 모험의 나라로, 어웨이요 와이요 군주의 나라로 떠나요.